북캠 왜 이래 많어? 총이 없는디? 감사, 감사. 친구야, 북행 갔다가 쫄아서 도망온 거니? 이거는 살살 파밍하면서 다리 건너는 쪽으로 한번 생각을 해봐야겠는데요? 갑바가 없네? 갑바가 필요한데. 와, 이거 갑바 안 나오는 거 실화야? 아니, 일렙 갑바라도 나와라 하다 못해.
짜자잔.
진짜 일렙 갑바 주네? 진짜 일렙 갑바만 주면 어떡하냐? 와, 질 뻔했다. 이거 뭐야? 이거 왜 지는 거야? 와, 뭔데 죽을 뻔했지 이거? 이거는 하늘정원 해가지고 올라가야 되겠다. 이건 아까 내가 쏘던 친구다. 차. 이거 타고 갈까 그러면? 아무도 없음. 아, 능선 위에 있네. 맞네. 오라라? 오, 뭐야, flare gun 뭐야? 오히려 그냥 쏴버려? 어차피 3페이지라서 양용이 뽑기도 글렀어. 그냥 뽑아.
아, 이제 떨어지는 거야? 아, 달짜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갑자기 발소리 나가지고 움직이질 못하네, 이거.
5 minutes later.
다행이다. 아, 제 발소리 계속 나가지고 엄청 쫄았는데. 오, 아파, 아파, 아파. 고만, 친구, 고만. 친구야, 고만해라. 아, 망했는데? 보는 친구가 있어가지고. 근데 최대한 집 쪽으로 붙여볼게요. 뭐 어쩔 수 없어, 이거. 집에 박아야 돼. 두 명 남았구나. 양용이네.
오호! 이게 3배다 이거야. 너도 어그니? 아, 너는 베릴? 야, 이거 차 못타게 화염병 뿌린 게 좋았다. 저기 딱 가운데, 자기장 원 가운데 자기는 이제 생각한 거지. 자기 딴에 여기 오면은 너는 죽는다. 자, 연막길 싹 깔아놓고요. 저는 안 가죠? 안 간단 마인드야. 양용이에다가 이거 무조건 불 붙이면 되는 거예요. 그냥 양용이 접근 못하게 하면 돼. 양용이를 못하게 하면 돼요. 이런 거는. 자, 타려고 하면은 또 불 붙이고. 오히려 은엄폐 없어졌죠? 이 오히려 은엄폐를 내가 쓰게 되는 상황이 오는 거니까, 이렇게 되면.